샤바샬롬.
샤바샬롬.
오늘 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우리 토요일을 맞이해서 아침에 토요 예배를 드리고 오늘 헬라어 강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한복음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팔 절에 대해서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공부한 내용을 잠시 복습하면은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로고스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또 테오스 하나님이라는 것이 세 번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곧 로고스다. 바로 플라톤의 철학에 보면 유토피아의 사상에서 이 metaphysics, 즉 이렇게 형이상학 그걸로 가지고 신의 개념을 이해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로고스란 단어가 그런 플라톤적인 그런 신의 개념으로 이해가 되는 단어였습니다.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더라, 그런 말씀이었고 모든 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 생겼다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이제 빛인데 이 빛으로 나타났는데 그 빛 속에는 생명이 있었더라. 그래서 이 말씀은 곧 생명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빛이라는 포스라는 이 단어가 오늘 또 키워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빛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오는 이가 있는데 요 포스, 이 빛입니다. 또 여기 포스, 여기 빛이에요. 이 빛에 대해서 또 세 번 이렇게 나오는데 빛에 대해서 증거로 온 이가 있으니 그분의 이름이 요한입니다. 요한네스. 여기에 그 헬라어에는요, 이 예수님 할 때에 예수님도 이오타하고 에타를 하면은 여기에 예로 이렇게 읽습니다. 또 요한하고 할 때에 보면은 이오타하고 오메가 이렇게 하면은 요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에는 이 이오타하고 뒤에 일어나는 장음을 합쳐서 이렇게 예, 요, 유라는 이런 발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한네스 이것이 바로 어, 요안네스입니다. 이게 눈, 눈, 이 N이 두 개 있고 S에서 요, 안 네스, 이렇게 요한네스, 이게 이제 요한의 이 뜻인데, 이 요한네스의 히브리어 이름이 뭔가니 요나라고 합니다. 요나. 요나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요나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요드 콜론 눈 헤이, 그래서 요나라는 이 이름이 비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비둘기 같다라고 할 때에 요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요거 요나의 헬라식의 이름이 요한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베드로를 지칭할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 두 가지를 이렇게 씁니다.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요나 할 때는 요나 여기죠. 요나. 바라는 것은 이거는 그 아람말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발 요나라는 말이에요. 바요나, 요나의 아들이라는 말이에요. 이 바요나라는 말이 요나의 아들인데, 요거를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은 시몬인데, 같은 요한, 저, 저 베드로인데 이렇게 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 이렇게 주님께서 불러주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요한의 아들이란 말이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바요나라는 말이나 같은 말이라 이 말이에요. 바요나는 아람어로 얘기한 겁니다. 아람어로 우리 주님께서 요나의 아들, 이것이 이 헬라어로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요한의 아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요한이라는 이름이 구약에서 요나가 요한으로 됐다. 그 이 뜻이 바로 비둘기라는 뜻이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에게네토 안트로포스 이렇게 나오는데, 에게네토라는 이 말은 뭔가니 기노마이라는 어, 그 단어의 그 과거형입니다. 뭐뭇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안트로포스, 한 사람, 이거는 우리 안트로포스 하면은 사람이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헬라 말에서 anthropology 이라면은 인간학, 인간학이라고 그래요. Anthropology. 인간학은 사람이 영과 혼과 육으로 돼 있다, 뭐 영으로 돼 있다, 이런 거를 논하는 거를 anthropology라 그러는데 인간학입니다. 이게 여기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ἀνθρώπος, 사람이에요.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ἀπεσταλμένος 할 때에 아라는 것은 보내어졌다, πεστάλλω, sent라는 뜻입니다. 보내졌다, μένος. 이게 이제 그 어떤 부정사, 아, 분사의 모습이에요. παρά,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 의하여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보냄을 받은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ὄνομα 이름입니다. ὄνομα αὐτοῦ. 그의 이름이 요한네스, 요한이라고 불려지는 그 한 사람이에요. 그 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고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ἐγένετο 그리고 ἀπεσταλμένος, 이렇게 보냄을 받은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이, 그의 이름이 ὄνομα 요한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게 육 절이에요. 이제 육, 칠, 팔은 요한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분이 유명한 세례 요한이에요. 그리고 침례교에서는 이분을 침례자 요한이라 그럽니다. The Baptist Church라고. 그래서 이 침례교는 proud가 있는 것이 뭔가니 그들의 교단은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침례교는 세례 요한부터 시작했다고 얘기합니다. 침례자 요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천 년 동안 교단이 한 번도 깨지지 않고 한 번도 변하지 않고 쭉 지금까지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런 어, 정말 그 에, 이 이러한 에, 그 침례자 요한. 그리고 οὗτος라는 것은 이 사람이란 뜻이에요. 바로 οὗτος, 바로 이 사람. 영어로 이해하면 same이라고 얘기합니다. same. 바로 이 사람이 ἦλθεν, 왔다. 이게 ἦλθεν이라는 것이 이제 오다라는 것의 과거 어, 과거의 뜻입니다. He came. 그 the same, 그 똑같은 사람이 came 어디에? into 혹은 εἰς라는 것은 목적을 얘기하는 to, μαρτυρία라는 것은 to bear witness.
이 witness는 것은 증거하러 왔다는 겁니다. Bear witness. 이게 μαρτυρία, εἰς μαρτυρία라는 게 우리 흔히 순교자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martyr이라고 그래요. 순교자를. 요 단어가 여기 μαρτυρία, 증거한다는 말 여기서 나왔습니다. μαρτυρία라는 것은 순교라는 자란 말인데 이 순교자란 말과 μαρτυρίω, 이게 증거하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것이 뭔가니 오직 성령이 성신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증인이 이거거든요. μαρτυρία. 그 이 뜻은 무슨 뜻인가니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서 순교까지도 각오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얘기가 또 이것을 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는 하기 위해서 순교까지도 한다는 이런 뜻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ἔλθον, 이, 이 ἔλθον 이, 이 세상에 왔습니다. ἔρχομαι라고 어, 이게 이제 그 원형이 ἔρχομαι라고 여기 이제 원형이거든요. 이런 단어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ἔλθον이라는 것은 왔다. 이게 증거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증거하는데 보세요. 이거 증거하는 단어도 μαρτύριον 여기 나오고 μαρτυρήσαι라고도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이렇게 μαρτυρήσαι 이렇게 이것도 세 번 나오잖아요. 이렇게 세 번. 그가 증거하러 이 세상에 왔는데 ἵνα라는 것이 목적입니다. In order that. ἵνα라는 이것이 뭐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부정사 하면 in order to 얘기하고 또 문장으로 얘기하면 in order tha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뭐를 위해서 이게 증거하러 온 것입니다. 무엇을 증거하냐면 μαρτυρήσαι, μαρτυρήσαι 그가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오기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 빛에 대한 증거예요. 요거의 φῶς가 이게 원형입니다. 원형이고 τοῦ 어, 아오 포토, 아, 저 φωτός 이거는 이격이에요. 이격. 빛에 대해서 περί는 뭐뭇에 대하여 about 전치사 전치사 관사 그리고 어 이게 어 명사 이격 명사입니다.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이게 빛에 대해서 증거하러 왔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요거 처음부터 여기까지 좀 한번 따라 읽기를 바랍니다. 천천히 단어 하나하나씩 따라합시다. ἐγένετο, ἐγένετο, ἄνθρωπος, ἄνθρωπος.
에게네토, 에게네토, 앤트로포스, 앤트로포스,
아, 이게 ἀπισ, πισταλμένος인데, 자, 따라합시다. ἀπιστα, 아, ἀπισταλέμος,
아피스타레무스, 파라, 데우, 오노마, 아우토, 위아네스,
παρὰ Θεοῦ, ὄνομα, αὐτοῦ, Ἰωάννης. 그러니까 이게 요한이라고 이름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으니 이런 뜻입니다. 예, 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는데 그의 이름이 요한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이제 칠 절 갑니다. οὗτος, 한번 따라합시다.
후토스, 후토스, 사람이, 에스, 에세,
οὗτος, 이 사람이 ἔλθεν, ἔλθεν, ἔλθεν은 ἔρχομαι가 원형이고 이제 여기에 과거입니다. 그분이 왔다는 거죠. 무엇으로 왔냐면 εἰς μαρτυρίαν, 이게 증거하러 왔다. 어떤 것을 증거하러 왔는데 이 증거가 뭔가니 in order that 뭐를 위해서 μαρτυρῆσαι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제 ἵνα ἵνα 두 번 반복하는 것은 여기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빛에 대해서 증거해서 그 다음 뭐 하느냐 이거야. 모든 사람이 그 빛에 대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이제 증거하러 왔다는 겁니다. 이것이 πάντες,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πιστεύσωσιν, 이것이 믿게 하기 위해요. 이제 뭐에 대해서 δι' αὐτοῦ, 이 빛을 통해서 예수님이죠. 이 빛 되신 예수님 로고스 말씀, 이 빛을 통해서 διά, διά에 아가 있는데 여기가 αὐτο가 나오니까 여기가 생략이 됐습니다. 생략이 돼서 그냥 δι' αὐτοῦ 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빛에 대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증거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증거의 목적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이 빛에 대하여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세례 요한의 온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절에 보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잖아요. 이 빛이 그럼 요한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오해를 소지를 이제 불식시키기 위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οὐκ는 아니다 이거야. οὐκ 아니다. ἦν ἐκεῖνος 그 사람이, 요게 이제 아까도 οὗτος 나오는데 ἐκεῖνος 그 사람이 빛은 아니다는 거예요. 이게 세례 요한이 빛은 아니고 ἀλλά 그러나 그러나 ἵνα 또 ἵνα 또 나옵니다. 여기 ἵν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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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나오는데 그러나 이 빛에 대해서 이게 φωτός 빛에 대하여 증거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이죠. 그 자신은 빛이 아니고 이 빛에 대해서 그는 단순히 증거하기 위해서 왔다고 세례 요한의 역할을 분명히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특징을 세 가지 얘기합니다. 첫째는 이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다. 이분의 주 역할이 뭔가니 μαρτυρία, 이거를 증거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이 빛에 대해서 증거하러 왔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증거함으로 모든 사람이 이 빛을 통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이 빛에 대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증거자로서의 그 오신 분이다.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우리가 설교를 하거나 우리가 신학교에서 가르치거나 이거 모든 거 할 때 보면요, 우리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선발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쉽게는 말하면 이런 거예요. 대통령이 이 나라에 이제 여기에 방문한다. 그러면은 그 대통령실에서 한 분이 오셔가지고 여기에 대통령이 언제 오시고 뭐를 하러 오시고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환영하고 영접하고 이런 얘기를 이제 해줘요. 이런 사람들을 마르투리아라고 그래요. 이런 사람을 이제 선발대, 이 증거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해서 증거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데 그분이 참 빛이에요. 생명의 빛입니다. 이 빛을 이 세례 요한은 증거를 하러 이렇게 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제 석절에 걸쳐서 세례 요한의 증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쭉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Ἐγένετο ἄνθρωπος ἀ ἀπισταλμένος μένω παρὰ Θεοῦ ὄνομα αὐτοῦ Ἰωάννης. Οὗτος ἦλθεν εἰς μαρτυρίαν ἵνα μαρτυρήσῃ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Ἵνα πάντες πιστεύσωσιν διὰ αὐτόν. Οὐκ ἦν ἐκεῖνος τὸ φῶς, ἀλλ᾽ ἵνα μαρτυρήσῃ περὶ τοῦ φωτός. 이렇게 해서 빛에 대해서 증거하러 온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오늘 공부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래 마지막 이제 우리 헬라어 강독 수업을 또 합니다. 하나님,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프롤로그 서론 말씀을 잘 저희들이 학습을 해서 복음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는 이 말씀들이오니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신지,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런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하고 세례요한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잘 이 말씀을 학습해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 저희들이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믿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제 다음 주는 새해를 맞이합니다. 새해도 계속 원어 공부가 계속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 Thank you.
할렐루야.